안녕하세요. 연극 보도지침에서 김주혁 기자 역할을 맡은 송용진이라고 합니다. 연극 보도지침은 80년대 실제 있었던 언론 탄압을 폭로한 사건인 보도지침 사건, 아주 유명한 사건인데요. 이 사건을 저희가 가상, 허구와 또 실제 사건을 잘 믹스해서 만들어낸 연극입니다. 과거에 실제 있었던 사건이지만 저희가 과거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의 사건을 통해서 현재 우리 사회 모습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내용의 연극인데요. 여러분들 한번 오셔서 지금 우리나라의 언론 자유, 그다음에 사회 이런 것들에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절대 딱딱하거나 무겁지 않습니다. 정말 재미있고요. 여러분들 보시는 내내 절대 지루하지 않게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만큼 저희가 잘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꼭 찾아주시고요. 지금 대학로 수현재 시어터에서 공연하고 있거든요. 꼭 한번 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문화생활엔 문화뉴스.